형 이름이 어떻게 됐지?
순이, 둥이, 도리.
세 마리 있어?
응.
원래 두 마리 아니었어?
세 마리로. 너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아, 나 원래 있었어. 원래 그 뭐지, 주황 있는 그 고양이 있잖아.
어. 세 번째 고양이 무슨 색깔이야?
나 어떻게 알아? 언제 있었어?
내 인스타에도 올렸는데?
아.
그지? 그래, 여기 너랑 나랑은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다. 야, 여기 넘어오지 마.
미안하다.
<laughs>
우리 리노 형 대해서 그 어제 그 핸드폰 케이스 있었는데요. 원래 검은색이었는데 근데 오늘 보니까 핸드폰에 있는 케이스가 파란색이었어요. 그래서 보라색이었어요.
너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네, 저희 대기실입니다. 오. 짜증 유발하는 넌데, 가지 all day. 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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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모자이크.
첫방 모든 걸 쏟아부었습니다. 내일 뮤직뱅크 때까지 전 이제 아무것도 못해요.
약간 형이랑 뭔가 그런 게 뭔가 있어. 연습생 때 얘기를 많이 안 했잖아.
맞아.
그게 내 잘못이었던 것 같아.
왜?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야, 딱히 그렇게 생각하지 마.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이 형 무슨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 그러니까 뭔지 이제 어색하지 않아.
이제 나란 사람을 알 것 같다고?
뭔지 알지? 어떤 사람인지 알 것 같고.
좋아.
근데 그냥 이해해주라고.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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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지마.
하지 말라고. 하지 마. 진짜 춤적으로 너무 뭐라고 했지? 잘하고 싶은데 표현하기 왜 이렇게 힘들지?
자, 영어로 해봐. 내가 알아들어 볼게.
아, 이미 영어로 포기했잖아. 아, 그래, 나와 있을 수도 있지.
아니, 다 알아들을 수 있어. <clears throat> 응.
아, 너무 어색한데? 형한테 영어로 한다는 게 아니, 뭔.
<laughs> 아니야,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나중에 이렇게 자막으로 이렇게 영어랑 번역까지 해서 해주실 거야.
When I
어? <laughs>
<laughs> 영어 하는 말 순간에 갑자기 어색해졌어. When I learned dancing from you,
어?
이해했지?
이해했어, 여기까지.
이해했어? I feel like you're my teacher.
예.
이해 못했지?
아니, 했어!
<laughs> Oh yeah.
했어, 했어.
So whenever I learn from you, I feel that.
네, 좀만 천천히.
<laughs>
<laughs>
Ah, okay. So whenever I learn from you, I feel that not only am I getting better, but also helps me get closer with who you are.
어? 어허. 어.
감동을 받았어?
감동받았어.
<laughs> 거짓말. 이해도 못한.
Thank you. I love you.
됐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인사해주세요. 어디 사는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필릭스입니다.
오, 네, 필릭스 씨.
<laughs> 형, 편하게 말해.
응? 오케이. 용복아.
어, 왜?
봐봐. 1, 2, 3 다음 뭐야?
4, 5, 6.
그지.
어,
그, 4를, 그거 한국어로 뭐야, 4가?
넷,
넷. 그치, 맞지? 넷이지.
4.
어, 그치?
어, 그치.
그걸로 시작하는 단어를 나한테 말해주고 싶은 말을 한번 해봐.
살고 싶은
Bangsang.
내 인생.
Kira-kira.
살고 싶은데. <laughs> 아, 이거 약간 반응이 다른데?
어,
사로 시작하는 단어.
어, 살고 싶다.
뭐, I love you라든지 그런 걸 한국어로 나한테 해줘.
아, 형한테?
응. 내가 들어야 할 말이 있어.
산책하러 갈래?
어?
산책하러 갈래?
산책?
어.
너가 일로 올래?
안 돼! 너무 멀어!
<laughs> 알았어. 이따 숙소에서 봐.
잠깐만, 지금 스테이랑 통화하고 있어?
응, 스테이랑 통화하고 있지 않고 너랑 통화하고 있어. 말해, 말해, 말해. 스테이 듣고 있어.
스테이 듣고 있나요?
응, 응.
그건 형이잖아.
아, 스테이도 듣고 있어.
아, 알았어, 농담이야. 오케이, 스테이 재밌게, 리노 형을 재밌게 지켜봐 주세요.
네, 저를 재밌게 지켜봐 주세요.
또, 네, 형을 지켜봐 주세요.
네, 네, 저를 지켜봐 주세요.
네.
알겠어. 쉬고 있어.
오케이, 이따 봐.
음, 오케이.
아이,
굉장히 색다른 단어를 들었어요. 사로 시작하는 걸 해달라 그랬더니 살고 있는 뭐라 그랬는데?
살고 싶은 내 인생.
귀여운 친구예요.
필릭스는 평소에도 애교가 많다.
맞아.
약간 애교도 많은데 약간 앵기는 거 좋아해. 스킨십 좋아해.
아, 그래서 내 배에다 이렇게 머리 이렇게 비볐어.
애기야 되게 생각.
어, 진짜? 푹신푹신했나?
애교 진짜 많아.
옛날에 내 침대 와가지고 맨날 내 허벅지 깨물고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이러고 갔단 말이야.
맛있다 그랬다고? 아니. 근데 원래 족발이 맛있긴 하지. 와.
둘이 약간 생일이 하루 차이 나잖아.
그치?
15일, 14일.
어.
다 알아.
내가 형이지.
응?
제 형이야.
14일, 15일이라며.
아, 14일, 15일.
형아 다 세수하고.
아. <laughs>
세수하고 형.
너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아, 그래, 내가 한이보다 나이 더 많다라고 생각을 했지.
아, 14일, 15일이라고. 응? 아니?
한 적 없어?
응, 너 여기까지만 할게. 응? 아이고.
Take one.
아, 갑자기 데이터 안 되냐, 왜?
Action.
여기 데이터가 안 터져.
아, 네, 패기 넘치는
왜 데이터가 안 되니? 아, 왜 데이터가 안 되는 거야?
네, 패기.
왜 데이터가 안 될까?
네, 패기 넘. 네, 패기
데이터가 안 돼.
넘치는 리노 형 일로 와.
까.
아, 이렇게 귀여워도 되나 안 되나 싶은 순간이 있다면. 아.
리노 형의 자는 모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용복이가 약간 그 이벤트 같은 거 하는 거 좋아하잖아. 그치?
이벤트?
막 생일 때 보면은 막 되게 막 로맨틱하게 해준다 그러는데 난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 나도 없어.
왠지 알아?
어떻게 된 일이야?
왜 너희들이 뭐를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한이는 옷을 좋아해.
응. 응.
뭐 예를 들면 액세서리, 옷. 형은 진짜 모르겠어. 형은 운동을 좋아하고 관리를 잘하는데 그래서 형이 뭐 필요한 거를 약간 뭘 필요한지 잘 모르겠어.
응.
반짝반짝. 아, 비싼 거 좋아하구만. 아, 그래서 아, 그런 생각을 못하네.
태어나서 처음 가는 뉴욕. 뉴욕. 아나나나나나나나.
응, 가사 몰라.
이제 그난 친구마저 떠나가네요. 나이가 들어서 나 어른이 되나봐요. 왜
끝을 향해 I go. I know, you know, we know, we know. 흘러가는 시간대로 I know, you know, we know, we know.